이런 바지 괜찮은 것 같은데.
너, 너 필요하면 사.
일단, 일단 저기 같이 가요. 그 모이는데.
빨리 같이 가야지. 여기는 태국입니다. 태국의 물건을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태국의 시장에 왔어요. 대박이다. 대박. 시장에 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새우. 와, 놀랍죠? 대한민국 태극기가 유난히 있죠. 우리나라 대한민국 태극기. 아, 시장에 이렇게 사람들이 먹고 사는데 엄청납니다. 엄청. 곰돌이.
편하게 자율주행으로 구경하세요.
우리, 우리 가이드님.
아유, 초상권.
<laughs>
안에 사람들은 엄마 뭐 기념품, 기념품 사고 싶어.
음, 망고. 와, 이게 두리안이네. 두리안. 음, 두리안. 아, 아, 엄청납니다. 엄청, 엄청. 아, 오만 가지.
그러니까 야, 하나만 얘 내일 하는 애만.
대단합니다. 자, 치킨. 어. 아, 시장이 대단히 큽니다. 보석가게, 핸드폰, 케이스, 보석가게입니다. 그래서 향수, 보석가게입니다. 가방. 가?
여기 쭉 가.